왼쪽, 오른쪽. 이 평범한 단어가 말입니다. 차분히 우려보면 국물이 곰탕이나 마라탕보다 뽀얗고 진합니다. 몇 시간 우리면 될까요? 아마 5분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 한글 왼쪽 오른쪽을 알아보기 이전에 한자로 좌우부터 만나볼까요? 원래 이렇게 입체적으로 알아보는 게 묘미가 있습니다. 좌의 상단에 있는 것은 왼손 좌라는 글자입니다. 왼손 모양이죠, 그것이. 오른 우의 상단에 있는 것도 같아 보이죠? 하지만 저건 오른손 우입니다. 쓰는 순서마저 다르죠. 또 우라고도 하지만 원래 오른손 우입니다. 자꾸 오른손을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하니까 또 우가 된 것이죠. 자, 그럼 이제 하단을 눈여겨볼까요? 먼저 오른손 우는 그 밑에 입구가 있죠. 입구는 사람이란 뜻도 있고 입이란 뜻도 있습니다. 밥 먹을 때 쓰는 손이라는 뜻입니다. 오른손 쉽죠? 그럼 왼좌 아래에 있는 그 공은 뭘까요? 이것은 장인공 또는 일공인데 그 형상은 직각을 재는 곡척이라고도 하고 이 자 이름입니다. 곡척이라는 게. 또 무엇을 올려놓고 가공하는 손물레라고도 합니다. 왼손으로 자나 물레를 잡고 오른손은 연필이나 칼 등을 들고 본격적인 작업을 하지요. 정말 재미난 것은 한글입니다. 왼은 뭘까요? 외인의 준말입니다. 바깥외. 그래서 바깥외는 올바른 규범을 벗어난 것을 이릅니다. 큰 대로를 벗어나 비포장 도로, 시골길에 접어든 것과 마찬가지여서 비효율적이고 늦고 고생하는 길입니다. 옳지 못하죠. 그래서 외도는 좋지 않은 것입니다. 현명치 못한 것이죠. 왼쪽이 그런 우둔한 방향이라면 오른쪽은 어떨까요? 바른 쪽이며 말 그대로 오른쪽입니다. 영어로도 라이트죠. 그러면 왼쪽, 오른쪽 어느 쪽이 강합니까? 네, 기본적으로 오른쪽입니다. 주로 오른손이 강할 뿐더러 오른발이 강하고 혀마저도 오른쪽으로 미는 힘이 훨씬 강합니다. 옳은 것이 그른 것보다 언제나 강한 것이죠. 우리 인생에도 언제나 옳은 방향이 있는가 하면 빙빙 돌아가는 아둔한 방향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선택은 우리의 몫이죠. 그 소중한 이치를 표현하기 위해 왼손이 왼쪽이 의미적인 희생을 해주었네요.